제약바이오 랠리가 시작하며 한국의 K바이오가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치료제만큼은 현재 우리나라도 이 선두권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다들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Big Short 차성훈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신풍제약이 상한가를 가고 이어서 신일제약 또한 상한가를 가면서 이 다시 한번 제약바이오 섹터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 컨소시엄 또한 SK바이오사이언스의 수탁 생산을 맡기며 이 진단키트에 이어서 이 다시 한번 백신까지 제약바이오 랠리가 시작하며 한국의 K바이오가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사실 이전에 사스와 메르스와 같이 이 바이러스로 인한 이슈가 올라올 때는 항상 치료제보다 백신이 먼저 개발이 되는 만큼 사실상 주목을 독차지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번에도 백신이 슬슬 먼저 시작할 조짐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보시면 제가 7월 17일에 바로 업로드를 해서 알려드린 이 핵심 종목, 아마 성함 보내주신 분들은 무료로 잡으셨을 텐데 다들 약 30% 정도는 챙겨드렸으니 오늘 공개해드리는 이 핵심 종목도 다들 아래에 번호로 성함 남기셔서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하고, 그럼 K바이오 랠리 장세에서 어떤 종목들을 눈여겨봐야 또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에 앞서 항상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증받아 이 K바이오라는 단어를 빛내게 하는데 한몫했다고 조금 생각을 하는 한편에 진단키트 이후로 나오는 이 백신 또는 이 치료제 관련해서는 아직 글로벌 제약사들 대비해서 경쟁력 있는 후보들이라고 자신있게 언급해드리기에는 솔직히 아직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풍제약이 현재 급등 나오고 있는 이유는 이 글로벌 제약사들의 백신 개발이 이 어느 정도 성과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제약사 중에 백신은 이미 글로벌 제약사에 비해 개발 속도가 늦은 상황이지만 이 치료제만큼은 현재 우리나라도 이 선두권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다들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거래정지가 걸리고 나서 바로 그냥 오늘 같은 경우 상한가로 마감을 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렸지만 지금 임상 2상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 가는 단계이고, 임상 2상 결과에 따라서 다시 한번 눌림목 나올 시에 노려볼 수 있을 상황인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치료제 관련해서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 이 부광약품 또한 제가 앞선 영상에서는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이 레보비르라는 이 치료제 성분 또한 현재 진행 중인 임상시험이 어떤 결과에 나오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좀 노려볼 수 있겠으나, 자, 오늘 발표된 뉴스 한번 좀 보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조금 눈여겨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지분 구조인데, 정창수 부광약품 부회장이 약 1,000억 원 규모의 지분을 블록딜, 그러니까 시간 외에서 대량으로 매매를 할 때는 보통 이런 블록딜 방식을 취하거든요. 이런 방식을 취하는 의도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 회사 사정을 제일 잘하는 부회장이 이렇게 블록딜을 이용해서 자기 주식을 판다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주주분들에게 악재인 거는 분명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이고, 실제 저희 무료 체험 카톡방에서도 제가 한번 공략을 했었던 종목이죠. 아마 아실 텐데 다른 분들은, 구독자분들은 한번 아실 겁니다. 이 신일제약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이 텍사메타손입니다. 이 텍사메타손을 보유하고 있는 이 신일제약 또한 이 임상실험에서 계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앞으로 한 번 정도는 조정, 두 번 정도까지도 보일 수 있겠지만 다시 한번 지금 구간에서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이고요. 이런 백신 및 치료제, 이렇게 제약바이오로 몰리는 시장에서 현재 다시 소외된 종목을 노려봐야 하는 상황임에도 제가 업로드해드렸던 영상에 이 핵심 종목으로 거론됐던 이 대원제약처럼 이 단기적으로 수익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대원제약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영상에서 17일에 올려드렸지만 촬영 같은 경우는 16일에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눈여겨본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이 14일에 실렸던 거래량을 저는 조금 눈여겨본 이유가, 보통 이런 횡보하는 모양에서 거래량이 한번 실린다는 것은 이전에 거래량을 동반했던 세력들이, 이 물량들이 다시 한번 매집하는 흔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으니 매집 후에는 이 전고점 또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이라고 제가 예상을 했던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영상을 통해서는 이미 다 말씀을 드렸고, 성함 그때 보내주신 분들은 아마 다시 한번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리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 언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드리는 이 핵심 종목도 다들 아래에 번호로 성함만 남기셔서 받아가시고 수익까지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성함 남겨주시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핵심 종목은 이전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던 대원제약보다 더 큰 상승 모멘텀 보유한 종목이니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주시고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으로 국내 그리고 세계 건강기능식품이 고성장 중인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왜 백신 그리고 치료제가 아닌 이 제약바이오도 산업에도 속하기도 하는 이 건강기능식품에 주목을 하느냐? 자, 구독자 여러분, 현재 수급이 빠르게 K바이오 위주로 순환매 돌고 있는 시장입니다. 제가 바로 옆자리에, 구독자분들 옆자리에 있었다 그러면 백신 그리고 치료제 종목들 수급 실시간 체크하면서 추천드릴 수 있겠지만, 물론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는 분들은 이 백신과 치료제 종목들 또한 실시간 추천드릴 겁니다. 그게 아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종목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종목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방송 나갈 때쯤 노려볼 수 있는 종목으로 가지고 온 거고, 현재 당분간 시장 같은 경우는 K바이오 시장이다 한다면 당연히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실적이 뒷받침돼야 하는 건 물론이고 이 제약바이오 산업에 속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들고 나온 거고, 현재 이 핵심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국내 및 세계 건강기능식품 고성장 중인 건 다들 아실 거고, 그 다음 이 건강기능식품 개발 제조 바로 유통까지 모든 걸 다 영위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좀 강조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130건 이상의 해외 특허와 이 상표를 좀 보유하다 보니까 이 IP, 즉 지적재산권을 통해서 로열티 동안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해외 수출 그리고 주목할 게 이 국내 홈쇼핑 채널을 확대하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이 홈쇼핑 채널에서 상당히 고성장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꾸준하게 매출 이익폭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으며, 그렇다 보니 작년 동기 대비해서 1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 같은 경우는 무려 130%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 그에 따른 순이익 또한 약 120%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제가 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가지고 나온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을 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증권사 컨센서스 대비해서도 잘하면 매출 그리고 순이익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어닝 서프라이즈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이 탄탄한 실적을 바탕으로 마련한 현금을 가지고 어디에다 자본 배치를 하느냐도 상당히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미래에 어디에 집중을 좀 하고 있냐, 바로 LCC, 즉 저가 항공사 플라이강원에 투자를 함으로써 면세점 진출 계획 또한 발표한 상황이고, 미래 먹거리까지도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는 이 좋은 종목을 현재 시장에서는 시총 1,000억 원대에 머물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개인적으로 볼 때 이 실적 또한 뒷받침되는 거는 당연하고 앞으로 속한 산업의 미래 성장성 대비해서 너무나 좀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실적 발표 시즌에 이 제약바이오로 쏠린 수급에 따른 수혜 분명하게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의 핵심 종목으로 이렇게 자신있게 좀 소개해드리고, 다들 아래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제가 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받으셔가지고 제2의 신풍제약, 제2의 신일제약이 될 수도 있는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Big Short의 차성훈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